안녕하십니까. 천안 UBF 오요한 목사입니다. 오늘 주일 예배 들으러 오신 여러분들 정말 환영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가 영원한 행복을 얻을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영원한 행복을 얻는 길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요 절은 이십오 절. 어떤 율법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우리가 성경에 있는 단어들 중에 좀 오해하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영생입니다. 영생하면은 지금 현재의 목숨으로 영원히 사는 것처럼 생각합니다. 그래서 영생을 준다면, 아니 지금 이 목숨 가지고 팔, 구십 사는 것도 너무 힘드는데 어떻게 이 목숨 가지고 영원히 사는가, 싫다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영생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영생은 새로운 생명, 하나님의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우리가 소유하게 되면 우리는 진정한 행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오늘 말씀 제목을 영생을 얻는 길이라고 이렇게 했다가 영원한 행복을 얻는 길이라고 바꿨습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영원한 행복을 얻는 길을 배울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질문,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이십오, 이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어떤 율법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어떤 율법교사가 예수님을 시험해서 영생을 얻는 길을 물어보았습니다. 물론 그가 시험에서 물어본 것은 잘못이죠. 그러나 그의 깊은 마음속에는 영생을 얻고자 하는 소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이 사람의 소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 하나의 소원입니다. 영생을 얻고자 하는 것, 우리 모든 사람의 소원입니다. 아까 영생이 뭐라겠죠? 예, 이 육신의 생명, 진시황이 불로초로 얻어서 영원히 살고자 하는 그런 생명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을 얻는 거라겠죠. 우리 안에 성령이 들어와서 우리가 거듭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성령이 들어오면 가장 먼저 나타나는 특징이 공통적으로 대부분 그렇게 말합니다. 세상이 너무 아름다워 보인다는 거예요. 풀 한 포기도 너무 아름답고 주위 사람이 너무 사랑스럽게 보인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 아내가 너무 사랑스럽게 보여서 잠잘 때 아내를 보지 못하고 자는 것이 너무 안타깝다, 이렇게 말하는 것도 들었습니다. 이 거듭난 사람의 고백입니다.
뿐만 아니라 영생을 얻고 나면 나만 행복한 것이 아닙니다. 내 안에 영생의 샘물이 얻기, 흐르기 때문에 그 주위 사람들까지도 나를 통해서 행복을 얻게 됩니다. 이 영생을 얻고자 하는 것, 이거는 우리 모든 인류의 소망입니다. 왜 우리가 돈 벌고 경제를 발전시킵니까? 왜 우리가 과학기술을 발전시켜서 편리한 그 생활을 하고자 합니까? 왜 우리가 이렇게 민주화를 하고자 합니까? 이 모든 것이 행복을 얻고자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나 그것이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을 주지 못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행복은 하나님의 생명을 얻을 때 그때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거지, 다른 방법으로 영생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이 사람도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느냐, 이렇게 있던 우리의 노력과 행위를 통해서 영생을 얻는 것처럼 생각을 했습니다. 대부분의 종교가 무엇을 해서 영생을 얻는 것처럼 생각합니다. 고행을 하고 금식을 하고 또 결혼을 하지 않고 또 육식을 하지 않고 뭐 이런 것을 통해서, 또는 이렇게 그 이상 야릇한 그 이제 행동을 통해서 그 몸에 고통을 줌으로써 그 영생을 얻고자 합니다. 근데 영생은 그렇게 얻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그 믿음으로만 얻는 선물이 영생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사람이 영생을 얻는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 사람의 눈높이에 맞춰서 물어왔습니다. 율법에는 어떻게 기록되어 있느냐? 너는 율법에서 무엇을 읽느냐고 반문했습니다. 율법에서는 영생을 얻는 길이 무엇으로 기록되었는지를 물어보셨습니다. 이 사람의 대답이 무엇입니까? 우리 둘, 첫째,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십칠, 이십팔 절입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리하면 살리라. 율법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것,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영생의 길이라고 대답했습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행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걸 보면 예수님도 행위로 영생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 같죠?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행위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 통해서 영생을 얻는 길 몇 가지를 배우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을 사랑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우리 인간은 근본적으로 자기를 사랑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자기를 인정해주고 자기를 높여주고 자기 글을 읽고 조회수가 높아지고 이러면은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
뿐만 아니라 돈을 사랑하죠. 그래서 그 뭐 점 백이라도 고스톱 치면은 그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고스톱을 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쾌락을 사랑해요. 즐거움을 주는 것. 그래서 게임을 한다든지 또 재미있는 뭐 개그 프로그램을 본다든지 재미있는 유튜브를 보면 시간 잘 갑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성경을 보면서 아, 재미있다, 기도하면서 너무 즐겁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우리의 행위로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먼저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해서 우리 인간을 사랑하셨습니다. 이 사랑을 영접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할 때부터 인간을 사랑하셨습니다. 우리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시고 만물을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우리 인간만은 창조하시고 심히 기뻐하셨습니다. 인간을 사랑하셔서 에덴 동산을 만들어 주시고 그곳에서 행복을 맛볼 수 있도록 가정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렇게 인간을 사랑했지만 인간은 하나님의 사랑을 배신하고 불순종해서 죄를 범했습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지은 그 순간에 여자의 후손에게서 메시아를 보내서 인간을 구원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인간이 발가벗어서 부끄러워하니까 짐승을 죽여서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습니다. 성경에는 이제 그 인간을 구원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간이 너무 사랑하셔서 할 말이 많으셔서 성경 육십육 권을 쓰셨습니다. 성경 육십육 권은 하나님이 쓴 하나님의 러브레터입니다. 마지막에는 인간을 사랑하셔서 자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인간의 죄값을 치르는 방법 외에는 인간을 구원할 수 있는 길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자신의 아들보다도 우리 인간을 더 사랑하셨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을 떠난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내 마음에 영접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죄사함을 주시고 성령을 주십니다. 그러면 아까 말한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그때 우리 마음에는 진정한 행복과 기쁨을 맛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면 온 세상이 아름답게 보이고 또 사랑스럽게 보이게 됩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은 우리의 노력으로 행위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예, 우리에게 보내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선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해야 영원한 행복을 맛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마음과 목숨과 힘을 다해서 사랑하라고 했죠. 사실 우리가 어떻게 음? 거듭났어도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 사랑하면 뭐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갑니까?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것 같죠. 여기서 마음과 목숨과 힘을 다해서 사랑하라는 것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먼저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은 우리 사람들도 마찬가지죠. 한 번은 제가 그 예배당에 앉아 있는데 제가 굉장히 사랑하는 그 사람이 이제 핫도그를 예, 두세 개 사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나를 보고 나서도 혼자서 열심히 핫도그를 먹었습니다. 다 먹고 나서 이제 두 개 먹고 나니까 배불러서 남은 핫도그 하나를 나한테 먹으라고 주는 겁니다. 제가 먹었을까요? 안 먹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다 먹고 이제 배부르니까 나한테 주는 거, 그 내가 먹겠습니까? 먼저 나한테 먹으라고 주고 자기가 먹어야 내가 먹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이렇게 왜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사랑해야 되죠? 아까 얘기했죠. 하나님은 우리의 주님이시기 때문에, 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먼저 우리를 창조하시고 심히 기뻐하시고 먼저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의 외아들까지 주셨기 때문에 그렇게 우리를 마음과 목숨과 힘을 다해서 사랑하시는 분은 이 세상에 부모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창조주 한 분이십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영접한다면 먼저 하나님을 사랑해야 됩니다. 우리가 다 쓰고 남은 찌꺼기를 하나님께 드리면 안 됩니다. 예배를 드릴 때도 우선적으로 드리고, 물질을 쓸 때도 우선적으로 하나님 걸 이렇게 떼어놓고 다음에 자기 것을 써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내 마음을 보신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세 번째는 마음과 목숨과 힘을 다해서 사랑한다는 것은 다 드릴 수 있는 자유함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음을 원하시는, 그 다 드리는, 하나님께 뭐든지 다 드릴 수 있는 그 마음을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사랑하셔서 아브라함에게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가라고 하셨죠. 그리고 이제 큰 민족을 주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십오 년 만에 아들 하나를 주셨습니다. 너무 귀한 아들이죠. 그 이삭, 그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이삭을 태워서 드리고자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거를 막으시고 오히려 이삭을 통해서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하시고 이삭을 통해서 사단의 머리를 상하고 승리를 얻게 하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한 번은 우리 예수님께서 어떤 부자 청년에게 영생을 얻고자 나온 부자 청년에게 너의 가진 모든 것을 가난한 사람에게 주고 나를 따르라 하겠습니다. 그는 가진 것이 너무 많아서 그냥 뒤돌아갔습니다. 만약에 그 사람이 다 드렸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하나님께서는 그 다 드린 것을 받으시고 그것에 백 배는 축복해 주셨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하나님을 소유하고 영생을 얻는 기쁨을 맛보았을 것입니다. 예전에 우리 여름수양에 참석할 때 한 학생이 간증한 것입니다. 그분은 여름수양에 참석하고 은혜 받고 나서 마지막 헌금하는 시간에 돈 삼천 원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것이 그 이튿날 그의 밥값이었습니다. 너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들어서 삼천 원을 다 드렸습니다. 그때 이제 월요일 날 학교에 보니까 옛날 은사님이 전화를 하셔가지고 삼십만 원을 먼저 주면서 이렇게 아르바이트를 해달라고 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그리고서는 그 삼십만 원을 얻었습니다. 장학금도 받았습니다. 우리는 이야기 들으면 아, 삼천 원 드리면 삼십만 원 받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기 쉽죠. 근데 그게 아닙니다. 그것을 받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소유하고 영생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가장 귀한 것을 드릴 때 하나님은 영생을 주십니다. 우리 오륜교회 그 다니엘 기도회 하시는 오륜교회 김은호 목사님 아시죠? 그분 팔십 년대 후반에 개척을 시작하셨습니다. 너무 어려웠습니다. 원래 처음에는 그 아내가 교사였습니다. 그래서 교사로 월급 받을 때는 이렇게 교회에서 사례비를 받지 않았습니다. 근데 교회에서 사례비를 받으면서 아내가 교사직을 그만뒀습니다. 그리고 퇴직금을 탔는데 그것을 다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리고 한번 미국 갔는데 어떤 예언하시는 분이 그분을 불러서 이렇게 기도를 해주었습니다. 그 예언은 하나님의 마음을 전달하는 거죠. 그 예언하는 분이 말씀하시기를 너가 하나님께 물질을 다 드린 것을 내가 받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뭐지? 내가 뭐 다 드렸지? 별 생각 없이 드렸는데. 그런데 그 아내의 퇴직금을 하나님이 받으신 것입니다. 그거를 깨닫자 눈물을 펑펑 흘리고 엉엉 울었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나서 그 오륜교회가 크게 하나님께서 성장하게 도와주셨습니다. 코로나 상황 작년에서도 오륜교회는 그 다니엘 세일의 기도회를 하였습니다. 작년에 얼마나 그곳에 헌금이 들어왔는지 아십니까? 사십오억이 들어왔습니다. 그는 이 사십오억을 그 심장병 환자든지 아픈 사람들 수술하는데 또 가난한 사람들 돕는데 다 흘려보냈다고 이렇게 간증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다 드릴 때 하나님이 그거를 받으시는 게 아닙니다. 그, 그것을 응?
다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받으시고 오히려 더 많은 축복을 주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진정한 행복을 얻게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다음에 무엇을 해야 될까요? 네 번째, 하나님 안에서 자신을 사랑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말씀에서 내, 너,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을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했으면 다음에 나 자신을 사랑해야 됩니다. 어떤 사람은 말세에 자기를 사랑한다는 그 말을 통해서 자기를 사랑해서는 안 된다고 말합니다. 아닙니다. 이렇게 하나님보다 자기를 사랑하는 것, 그것이 문제라는 것이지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자기를 사랑해야 됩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시고 심히 기뻐하셨죠. 그러니까 나는 심히 기쁜 존재로서의 자존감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신의 외아들을 주셨죠. 그러니까 외아들을 주기까지 내가 아주 귀한 존재라는 것을 우리는 인식하고 자존감을 가져야 됩니다. 나를 사랑해서 먹는 것도 잘 먹어야 되고요. 또 운동도 잘해야 되고 샤워도 자주 해서 몸을 깨끗하게 해야 됩니다. 나를 사랑해서 자기가 자기도 칭찬도 해줘야 됩니다. 잘했다고, 수고했다고 이렇게 자신을 어루만져주고 사랑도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자신을 사랑하고 나서 다음에 이웃을 사랑해야 됩니다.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해야 됩니다. 다섯째, 이웃을 사랑해야 영원한 행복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표시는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눈에 보이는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것은 거짓말하는 것입니다. 이웃을 사랑해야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이웃사랑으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이웃은 뭘까요? 자주 만나는 사람, 가까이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멀리 있는 사람, 가끔 만나는 사람은 사랑할 수 있습니다. 뭐든지 멀리서 보면 아름답거든요. 가끔 보면 좋아 보이거든요. 근데 자주 보고 또 가까이서 보면은 그 사람의 허물과 연약함이 드러납니다. 또 그 사람도 나의 허물과 연약함을 지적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웃을 우리가 사랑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부모를 모시는 자식이 있는데, 며느리가 있는데 그 부모는 자기를 모시는 자식과 며느리는 별로 사랑스럽지 않습니다. 가끔 와서 이렇게 돈도 주고 또 좋은 말 하고 가는 그 멀리 사는 다른 자식들이 더 사랑스러워 보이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인간의 모순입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나의 가까이 있는 가족들을 사랑해야 됩니다. 아내와 남편을 사랑하고 부모, 자녀를 사랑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직장 동료를 사랑해야 되고 우리 교회에서 오랫동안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같이 살아온 우리 형제 자매들을 사랑해야 됩니다. 그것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표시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성을 맺고 이웃들과 사랑의 관계성을 맺을 때 우리는 정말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진정한 행복을 얻는 길은 뭐라겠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사랑할 수 없다겠어요. 오직 예수님을 영접할 때 성령의 힘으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나 자신을 사랑할 수가 있고, 또 나를 사랑하면은 그 사랑으로 우리가 이웃을 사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사랑하고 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가운데 진정한 행복을 맛볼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을 맛볼 수 있는 길을 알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사랑하고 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예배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이번 한 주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그 십자가의 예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사랑 영접하고 또 우리 안에 죄사함 받고 성령 충만해서 우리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나 사랑하고 또 구체적으로 아주 작은 일부터 우리가 사랑을 표현함으로써 행복한, 정말 행복한 한 주간이 되고 영원한 행복을 맛볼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